영어권 버튜버들 방송 보면서 영어 배우면 그 1000살 먹은 상어처럼 말할 수 있을까?
응, 근데 로나 마망 이상한 습관 됐어. 막 간판도 읽으면서 다니는 게 습관이거든? 마망 직업병 때문에? 약간 이런 거 있잖아.
현대,
막 이런 거 있잖아.
현대해상, 삼성, 여러분의 삼성.
이런 거 연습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미국에서도 간판 읽는 거 연습하는데 여기 간판 대빵 웃겨. 제주 활어 막 이런 거 있어요. 미국산 제주 활어. 김스 전기. <laughs> 고깃집 이름이 정육점이야. 미국 LA에 있어요. 내과 이름이 박항내과. 근데 꼭 이름만 들으면 항문내과 이름인데 그냥 내과야. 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. 마망이 지금 갑상선이 없잖아요. 그래서 갑상선 약을 매일 먹어야 되는데 갖고 온 게 다 떨어져가지고 약 받으러 가야 되거든. 사람이 갑상선이 없어? 야, 갑상선 없을 수도 있지. 사람이 갑상선이 없어라고 한 새끼 누구야?
이 새끼가 진짜. <laughs> 이 새끼가 진짜 <laughs> 뒤질라고.
갑상선이 없어서 호르몬 조절을 약으로 하거든요. 근데 그 약이 지금 모자라가지고 마망이 약 사러 가야 돼. 약 제때 안 먹으면 죽어. 한두 번 까먹는 건 상관없는데 반감기가 일주일인가 그래서. 니네 왜 그래 계속? 왜 계속 어? 죽으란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. 안 죽어. 안 죽으니까 걱정하지 마.
그야 갑상선이 없으니까.
안 죽어. <laughs> 안 죽는다고. 안 죽는다고요. 왜 이렇게 죽으라고 그래요? 안 먹으면 죽지 당연히. 마마 오래 살 거라고. 우리 병길파파 아카데미 타는 거 봐야 된다고. 근데 왜 벌써 산타복 입었냐고? 미국은 계속 12월은 크리스마스 분위기라서 로나도 미국이니까. 응. 미국은 한 달 내내 크리스마스야 정말. 11월 말부터 난리야. 아, 미국 안 가보셨군요. 그렇군요. 미국 안 가보셨군요. 그렇군요.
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. 미국에서요? 뭐 이상한 거 많이 먹었어요. 아, 오늘은 gumbo soup 먹었어요. jambalya랑 gumbo soup랑. 근데 gumbo soup가 뉴올리언스 음식인데 옛날에 흑인들이 노예로 부려질 때 그때 저시 그 뭐지? 만들어진 음식이래요. 근데 약간 먹어봤는데 부대찌개 맛이 나는 거야. 걔네들도 막 먹을 게 없으니까 이것저것 다 섞어가지고 찌개 끓인 거지. jambalaya도 맛있었어. 마지막으로 디저트로 뭐지? 파파 beignet를 먹었는데 파파 말로는 야시장에서 먹는 도너츠 같다는 sugar powder랑 이렇게 뿌려놓는 그거 먹었거든요. 근데 먹는데 와, 엄청 살찔 것 같은 맛. 그리고 마망이 예전에 칼스 주니어 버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많이 먹었었거든. 니들이 계속 발음 가지고 태클 걸잖아. 그래서 혀 꼬는 거예요. 니들이 계속 발음으로 태클 걸잖아. 이 새끼들아. gumbo soup 맛 계속 생각난다. 근데 gumbo soup 심즈에도 있어요. 이런 맛이었구나. 심즈에 있는 맛이구나 이거. 미국을 심즈와 시티즈 스카이라인으로 배웠어요. 마망은. 로나 로나 땅땅 로나 로나 땅땅.